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십일 장 말씀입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는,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clears throat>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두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며 네가 누워도 <clears throat> 두려워할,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또 넓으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 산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은 욥의 친구 중에 소발의 예, 첫 번째 어, 말입니다. 음, 소발은 오늘 말하기를 모든 재앙의 원인이 욥에게 있다라고 단언합니다. 주일 저녁에 양정숙 집사님께서 간증하셨을 때에 이야기한 것처럼 세진이의 장애가 부모님의 죄나 또한 그의 죄로 인해서 주어졌다라고 말하는 것, 사람들과 같이 소발은 욥의 지금 받고 있는 모든 재앙이 욥의 네가 너의 잘못으로 인해서 너의 죄값으로 인해서 지금 받고 있는 것이다 라고 단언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말은 하나님의 크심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소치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제약하는 언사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욥의 친구 소발은 하나님께서 욥을 진리의 자리로 또 더욱더 완전한 자리로 나아오게 하시는 크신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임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소발은 오늘 이런 말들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으로 욥의 말을 들으니 어, 욥이 하는 말들은 이제껏 해왔던 말들은 도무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소발의 입장에서 보면 엄청난 재앙이라는 결과 앞에 있는 욥은 큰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죄인은 어때야 합니까? 말을 아끼고 또 자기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아, 내가 죄인이었다고, 내가 잘못한 것이 이렇게 많았었다고 이렇게 해야 될 터인데 어찌된 일인지 그 입을 다물지 않고 스스로 의롭다고 외치고 있는 욥의 모습이 도저히 견딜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소발은 참지 못하고 욥을, 욥을 더욱더 책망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앙 앞에서 이미 시커먼 속과 그 숨겨진 삶 속에서 죄가 밝히 어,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지금껏 죄를 생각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은, 욥이 그동안 어, 죄인으로 보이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잊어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를 감춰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욥은 잠잠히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재앙을 받아들이는 것이 순리라고 생각하는데, 욥은 하나님께 징벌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무슨 말이 그렇게 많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재앙을 내리셨겠느냐라고 호통하는 것이죠.
그러나 소발 사람, 소발은 사람이 무슨 위대한 일을 하든 아니면 위대한 일을 하지 않든 어떤 일이 죄든 죄이지 않든 이 인간 자체가 원래 죄인임을 모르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굳이 악을 행함으로 죄인이 되고 또 하나님은 그 죄를 보시고 나서 비로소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죄를 제하고자 해도 자신의 삶에서 죄를 없이, 없이 하려고 막 정, 아무리 정결하고 수도사들이 죄를 짓지 않으려고 날마다 한순간도 어디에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기도하고 한다고 해도 인간은 죄인입니다. 아무리 자기가 자신의 삶을 깨끗하게 하려고 해도 그 생각으로 마음으로 수없이 죄를 짓는 것이 인간인 것이죠. 인간이 어떠, 제 아무리 자신의 삶에서 죄를 제하고자 해도 혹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한다고 해도 내가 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정말 위대한 일을 하고 또 선행을 베푼다고 해도 우리는 죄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연약한 죄인인 것입니다. 죄는 어, 우리는 어떤 일을, 위대한 일을 해도 한 줌의 죄도 씻어낼 수 없는 존재임을 오늘 소발은 몰랐던 것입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인간 그 자체가 죄인이기에 죄인 스스로 죄를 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소발은 몰랐던 것입니다. 죄는 사람이 어떠한 행동을 하고 말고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죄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모든 것이 죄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모든 것이 죄인 것이죠. 그렇다면 본능으로든 자기의 의지로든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 사람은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어떤 재앙이든 특별한 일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재앙은 그가 재앙을 받고 징벌을 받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 당연한 것입니다. 소발은 재앙의 원인이, 원인과 결과가 사람에게 있다고 그렇게 단언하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욥의 숨은 죄가 분명히 있기에 재앙이 욥에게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그 말은 자신은 재앙을 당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의로워 라고 스스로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는 죄와 상관이 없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오해와 착각이 욥을 코너로 몰아넣고 허망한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망령된 사람이라고 직격탄을 날리고 있는 것이죠. 정말 욥이 그런 사람이다라고 할지라도 소발 자신은 누구인지 말입니다. 누구인가 말입니다. 소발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남의 잘못만 들춰내려고 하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허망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각이 없는 사람인, 사람이라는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자신의 눈에, 자신의 생각에 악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보면서 재앙이 부당하다고 말하는 욥이나 자신에게 재앙이 없으므로 선하다고 여기는 소발이나 다 허망하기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눈은 눈을 감고서 자기 속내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인간 마음대로 죄인이라는 이름을 마음대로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죄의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죄에 관하여 스스로 생각하면서 죄를 좀 덜 지었다거나 많이 지었다는 차이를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요. 우리끼리 그냥 저 사람이 조금 더 죄를 지었으니까 저 사람만 죄인이야 라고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죠. 정말 부도덕한, 정말 이 짧은 생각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그런 차이를 생각하는 착각이 우리를, 우리의 삶을 자꾸자꾸 실족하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실수했는데 그 실수를 가지고 그것을 실수로 했든 어, 자의적으로 했든 알고 했든 그 작은 실수의 차이를 통하여서 우리는 서로 서로를 비난하고 원망하며 너 때문이다 라고 우리는 손가락질하고 있지 않느냐 말입니다. 때로는 나의 행위를 보면서 나는 저 사람보다 나아 라며 자랑하고 자랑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마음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어떤 때로는, 때로는 스스로 낙심하고 자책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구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이 필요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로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인정해줘서 우리의 죄가 죄하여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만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자유케 해주실 수 있는 온전한 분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두가 죄의 덩어리로, 죄덩어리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 죄를 덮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함께할 때 우리는 온전하여질 수 있고 그 마음 가운데 참 자유가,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보혈이 우리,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믿는 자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으시고 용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결과는 엄청납니다. 하나님은 죄의 덩어리 나를 보지 않고 나를 덮고 계신 예수님의 보혈을, 예수님의 그 헌신을, 사랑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보혈로 인해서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오늘 또 죄인이라 손가락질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의인이다 라고 칭하며 사랑받고 오늘 이 죄악의 자리에서 죄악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나아가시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다시 한 번 더 산돌 비전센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산돌 비전센터의 모든 하나님 어, 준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 음, 기도 주간 오늘까지 기도 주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내년을 준비하며 또한 비전을 품을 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한 내일은 수능일입니다. 수능인, 수능 보는 모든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한 그 가정 또 걱정하며 기도하는, 기도하시는 모든 가족들에게 은혜와 평안의 마음 허락하여 달라고 하나님께서 그 수능 보는 사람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 주시라고 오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